할렐루야. 길위의 말씀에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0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의 내용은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나는 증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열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성은 올바른 지식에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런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열심에 매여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 위에 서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죠. 새벽 기도도 지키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많이 하시죠. 물론 이 모든 시간들이 정말 귀하고 감사한 시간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한 번쯤은 점검해 봐야 할 내용입니다. 바로 우리의 그 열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이죠. 그 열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향하고 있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 같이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0장 2절은 우리에게 경고하죠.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이 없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열심만 있는 믿음은요, 불완전한 믿음이죠. 왜냐하면 그 열심의 대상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단들도 굉장히 열심히 믿지만 그 대상이 우상이거나 사람에 대한 숭배잖아요. 그러기에 그들은 아무리 열심히 믿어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믿음이죠. 이처럼 우리의 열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의 열심이 도리어 구원의 길을 가로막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구원받는 길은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는 율법의 길이죠. 이 율법의 길은 자신의 노력으로 의를 이루어 구원받겠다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함정이 있죠. 왜냐하면 완벽히 율법을 100% 지켜야 하기 때문이죠. 단 한 번이라도 어기면요, 구원은 무너집니다. 내가 앞으로 모든 율법을 내 열심으로 다 지켰다 하더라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못 지킨 순간이 있다면 우리는 구원을 이루지 못하죠. 여러분, 누가 이 길을 이렇게 완전하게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죠. 그래서 이 길은 우리를 절망으로 이끌어가는 길이죠. 그러나 이 율법의 길 외에 또 하나의 길이 있죠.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완전한 의를 우리의 의로 입는 길이죠. 이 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의가 우리의 구원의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내 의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신 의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넘어져도, 내가 실수해도 괜찮은 거죠. 우리가 아무리 넘어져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결코 흔들리지 않죠. 이처럼 나의 구원은 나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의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보면요, 정말 대단하죠. 13세 성인식을 치르기 전에 모세 오경을 포함해 성경 모두를 암송하고 율법과 유월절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걸고 살아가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남다른 백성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의 힘으로 의롭다 함을 얻고자 했죠. 그래서 그 열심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했죠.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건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봉사와 헌신을 열심히 하지만 만나서 실제 교제해 보면 이분이 자기의 의를 자랑하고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열심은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그 열심은 하나님께서 주려는 복을 도리어 가로막아 버리죠. 그러므로 내 열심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을 붙드는 것입니다. 나의 행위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의 완전한 구원을 의지하는 삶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의 노력으로 채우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겁니다. 더 이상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않고 이미 이루신 은혜를 붙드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삶이죠. 율법은 우리에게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하지만 믿음은요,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구원을 의지하여 살아가기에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해 우리의 삶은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하게 채워집니다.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이제 선택하셔야 합니다. 자신의 열심을 붙들고 스스로 의롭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들고 감사와 기쁨으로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한 삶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분의 구원을 우리의 구원으로 삼는 삶이죠. 오직 이 삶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갑니다. 이제 예수님의 구원이 내 삶의 기쁨으로 풍성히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길위의 가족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